서점에 가도 너무 많은 수학 문제집. 맞았던 문제도 자꾸 틀리는 우리 아이의 수학 실력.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개념이 제대로 잡히지 않으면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보아도 풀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많은 문제집을 푸는 것은 오히려 아이의 수학 자신감을 떨어뜨립니다. 초등 수학 이렇게 공부하세요. 먼저 아이의 수학 레벨에 맞춘 문제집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수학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마지막으로 교과서 개념을 익히고 다양한 문제 유형을 접할 수 있는 개념 플러스 유형이 필수입니다. 개념 플러스 유형은 교과서 개념을 중심으로 스스로 개념을 익히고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응용 문제를 통해 익힌 개념을 문제로 다시 한번 다질 수 있습니다. 개념 플러스 유형만의 일 대일 유형 복습 시스템으로 개념을 다시 한번. 각종 평가는 평가책으로 완벽하게 대비합니다. 수학 공부의 new trend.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우리 아이 초등 수학을 완전 정복하세요.